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경찰이 부랴부랴 수사 기록에 이거 첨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보고 싶었던 자료를 이번에 한동훈 장관 측이 제출해 줬어요. 바로 서초경찰서 송치 결정서.
네, 그 앞에 있는 것은 이제 종합적인 판단 부분이거든요.
네.
왜 우리가 뉴탐사의 취재진들을 이제 허위사실의 명예훼손으로 판단했느냐. 이 앞에 부분은 이제 관심이 가는 부분들은 동선이지 않습니까?
네.
각 시간대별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네.
이 부분들이 이 송치결정서의 이제 그 기초적인 사실, 전제 사실을 아주 경찰이 파악한 전제 사실이에요. 그날 알리바이.
네.
예.
첼리스트가 7월 19일 오후쯤에 남자친구와 동거 중이던 주거지 인근 상호불산 골프 연습장에서 이세창으로부터 오늘 저녁에 강남에서 모임이 있는데 첼로 연주를 해달라라는 취지의 전화 연락을 받고 7월 19일 8시 1분경, 8시경이 아니고 8시 1분경이라는 게 또 특이해요. 그러면서 이제 뭐 이세창, 뭐 정모 씨, 그다음에 이모 씨, 최모 씨 등과 함께 신모 씨 등이 운영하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주점 티케로 이동하여 티케라고 특정을 했어요. 그들과 8시부터 11시까지 술자리 했다. 첼리스트가 처음 남자친구한테 우리가 3시간을 놀았어 했던 게 바로 이 3시간입니다.
네.
저렇게 3시간이 맞아떨어졌어요.
네, 이제 술자리가 이제 파한 시각을 여기서는 지금 11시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이건 아주 새로운 주장이에요.
11시까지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주장입니다.
예, 지금까지는 이제 10시 아니면 12시였는데 지금 경찰 송치 결정에서는 11시로 결론 내렸고요.
10시 아니면 12시였죠. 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요. 자, 전화 연락을 받고 7월 19일 날 그 술집에 들어간 시각은 저 20시 01분으로 단단히까지 정확하게 특정이 돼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술집에서 나온 시간이 11시경으로.
11시경. 11시 11분 뭐 이런 것도 아니고 11시경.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얘기는 뭡니까? 이제 술집에 들어간 시간은 통화 위치 기록을 통해서 정확히 특정이 된다는 거죠.
네. 근데 나오는 거는
그러면 나오는 거는 정확하게 통신 위치 기록상 나오는 시각이 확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통신이 차단돼서 혹시
예. 결국은 10시에 참석자들의 통신 위치 기록이 이제 동시에 끊겼다라고 얘기했었던 조선일보 기자 등의 얘기가 사실이었을 가능성이 여기서 높아 보입니다.
끊어졌죠. 네.
그러니까 몇 시에 나왔는지가 사실 특정이 안 되니까 저거는 경찰이 임의로 시간을 조작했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몇 시에 나왔는지 <laughs> 애매한 거예요.
아무튼 처음으로 경찰 조사를 통해서 처음으로 청담동 술자리의 시간은 8시부터 11시까지라는 사실을 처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첼리스트가 이세창으로부터 이제 전화를 받은 시각이 7월 19일 오후경으로 돼 있어요.
정확한 시간이 안 나오네요.
근데 저 이세창하고 그다음에 첼리스트가 그날 7월 19일 날 주고받은 통화 발신 내용만 보면 나오거든요.
나오죠.
그죠?
네.
그리고 포렌식을 다 했단 말이에요.
네.
첼리스트 거는 무려 일주일이나.
그때 2시 몇 분이라고 하지 않았었나요?
그렇죠. 그건 첼리스트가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아, 우리 저 이세창 총재가 나 나와달라고 얘기했던 게 이제 7월 19일 날 오후 2시 뭐 한 40 몇 분이었던 것 같지요.
맞아요. 예. 네. 네.
그러면 되게 그 인접한 시간에 통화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기에 통화 시각을 정확하게 특정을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그냥 오후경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저거는 나름대로 검찰이 뭔가 이 출구 전략을 염두에 두고 시간을 특정 안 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전 포렌식을 했기 때문에 저 시간을 모를 리가 없어요.
네.
모를 리가. 정확하게 특정해도 되는데 저 7월 19일 술집 들어간 시각은 저렇게 되죠.
8시 1분으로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걸 여기서 지적을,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는 첼리스트가 이세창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바로 술집에 간 것처럼 지금 돼 있잖아요.
술집으로 갔죠. 뭐 여기 적혀 있는 거 보면.
첼로 연주를 해달라는 취지의 전화 연락을 받고 20시 01분경 이동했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고 주점 티케로 이동하여
그런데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저 술자리 동석자 중에 한 명이었던 사업가 정모 씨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깃집을 갔다 했죠.
고깃집에서 만났다고 얘기를 했어요. 첼리스트가 제일 나중에 왔던 모양이네. 그러니까.
네, 나중에 왔어요. 밥을 다 먹었는데 나가려고 그럴 때 왔어요.
고깃집에서 만나서 티켓 이동했다고 돼.
그러면 여기 경찰이 고깃집에 대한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있네요.
전혀 하지 않고 있어요.
아하, 고깃집은 모인 장소인데
예. 고깃집이 빠져 있습니다. 여기 고깃집에 빠져서 저녁을 먹고 술집으로 이동했는데 고깃집 부분들이 전혀 여기 특정이 안 돼 있습니다.
빠져 있군요.
그런데 지금 경찰이 파악한 동선은 제 이세창으로부터 전화 연락을 받고 술집으로 바로 간 걸로 나와 있어요.
티케로 간 거로 나옵니다.
티켓로.
네.
이게 굉장히 나는 이 경찰 수사의 중대한 허점이 지금 드러난 겁니다.
네.
이 참석자, 동석자가 확인해준 동선과 <laughs> 에서 고깃집이 통째로 빠져 있어요. 이건 굉장히 큰 구멍입니다.
네.
이거는. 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경찰이 부랴부랴 수사 기록에 이거 첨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이거 다 조작 나중에 하게 되면 다 드러나요. 이거 더 이상 죄를 짓지 마시고 이건 그대로 구멍이 뚫린 채로 계속 수사를 한번 진행해 보시고요.
네. 네. 증거 보존.
네.
네, 저희가 다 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정 씨가 주장하는 그 동선을 한번 보죠. 지금 말씀을 하셨으니까.
네. 네.
이세창 연락, 퇴근 전에 연락 받았어요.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퇴근 후에, 그리고 한우 식당 고깃집에 갔어요.
네.
6시에 가서 그 다음에 청담동 티케로 갑니다. 8시에. 그리고 10시쯤에 종료가 된 걸로 나옵니다.
그렇죠.
골프장에서 한우 식당까지는 도보로 이동, 6시부터 저녁 식사 후에는 차로 이동을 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티케에서는 첼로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된 게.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첼리스트는 two 풀한 후 거의 식사가 끝나갈 때쯤 도착을 해서 그들 일행과 함께 청담동 티케로 이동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찰의 파악한 동선에서 저 저녁 고깃집에서 저녁 먹은 저게 지금 통째로 지금 비어 있는 겁니다.
네.
굉장히 중대한 허점이 드러난 거예요.
그렇죠. 자, 이에 대해서 사업가 정 씨가 또 진술을 또 번복을 했어요.
사업가 정 씨는 이제 뭘 번복을 했냐면 아까 경찰은 11시로 적었잖아요.
끝나는 시간. 네. 네.
저분이 저희한테 얘기한 건 10시였단 말이에요.
10시였죠.
근데 저분이 뭔지 모르지만 경찰이 11시로 기록한 것을 전해 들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저하고 이제 방송하고 난 뒤에 다시 통화를 하면서는 저렇게 이제 알리바이를 수정하셨어요.
네.
0점을 조정하셨습니다. 다시.
네.
예.
12월 17일 날 문자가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 송치 결정서를 본 것은 어제 봤죠.
어제 봤죠?
그래서 이 문자를 먼저 받았어요, 저희가.
네.
그리고 이게 보니까 11시인가? 했더니 송치 결정서에 보니까 11시로 딱 돼 있는 거예요. 경찰 수사 결과에 0점 조정을 맞춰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중요한 건 고깃집에서 저녁을 먹고 그때 첼리스트가 나타났다. 이 부분들은 좀 통째로 빠져 있는.
네. 자, 그리고 참석자 숫자도 지금 나왔죠.
네.
네, 여기서 첼리스트와 이세창은 위 주점 티케 술자리에 동석하였던 정모 씨, 이 씨, 채, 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네요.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박대용 씨가 첼리스트입니다. 그리고 뒤에가 이세창이죠.
첼리스트. 네.
그 두 사람을 제외하고 술자리에 동석했던 사람이 정, 이, 채, 신 4명이에요.
네 명입니다. 네. 네.
그럼 총 6명. 첼리스트 빼면 5명이에요.
여섯 명입니다. 다섯 명입니다.
그런데 사업가 정 씨는 지금까지 일관되게 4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명, 네 명이라 했죠. 네.
이것도 역시 굉장히 큰 구멍이 난 거예요, 지금.
네. 그렇죠. 11시 이전에 파한 후에 박땡영이 당시 운행하던 뭐 제보자 소유의 벤츠 차량을 이용해서 서울 강남에 있는 호텔에 가서 11시 10분에 투숙했다고 돼 있네요.
네. 네.
그러면 술자리가 12시 넘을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저기서 23시 10분경 투숙했다라고 하는 걸 봐서는 저거는 또 시간이 정확하게 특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기록이 있는 거죠. 저거는 CCTV 기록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역산해서 술자리가 파한 시간을 그냥 23시 정도로 뭐 추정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런데 통화 위치 기록이 살아있다고 얘기한다면 저 술자리에서 파한 시각도 정확히 특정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23시경으로만 이제 표시를 하고 있죠.
네.
어쨌든 시간도 지금 약간 좀 왔다 갔다 하고요. 왜냐면 이제 조선일보는 저 투숙 시각을 12시로 넘었다고 했단 말이에요.
넘었다고 했죠. 네.
그러니까 저것도 좀 더 좀 안 맞아요, 아기가.
네. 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잘못되어 있는 CCTV를 기준으로 다 조정을 해버렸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첼리스트는 이제 처음에 그 했던 얘기가 자기는 그냥 그 술자리 끝난 시간을 12시라고 얘기를 했는데 경찰이 그걸 굳이 10시에 적어서 아니 누가 그 술 먹으러 가가지고 10시에 나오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경찰이 갑자기 지금 11시로 잡았어요.
11시로 잡았어요. 네. 투숙 시각을 11시 10분으로 잡으면서 이 술자리도 지금 조정이 10시와 12시 사이에 11시로 조정이 됐습니다.
네. 네. 자, 어쨌든 술자리에 참석했던 사람이 사업가 정씨하고 첼리스트는 4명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6명.
네. 네.
그러니까 첼리스트를 빼면 5명인 거예요.
5명입니다.
네, 이게 굉장히 중대한 차이죠.
네. 그렇죠. 당시 두진서 인터뷰에서 첼리스트가 이세창을 포함해서 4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세창을 포함해서 자기 빼고
이세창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총 5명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이세창, 그리고 저 사람이 이성권인 것 같아요.
이성권 씨,
그리고 김현장 변호사 1명, 그리고 대부업체 회장 아마 정모 씨로 추정됩니다.
저게 사업가 정부 씨, 예.
그렇게 되면은 아까 여기 빠진 인물이 제가 볼 때는 신 아니면 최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죠? 네, 신 아니면 최입니다. 지금 경찰 조사를, 네, 네, 네.
그러니까 신하 아니면 최 둘 중에 한 명이 이제 저 김현장 변호사일 거고요.
변호사로 보이죠.
예. 최 씨나 신 씨 둘 중에 한 명이 변호사고, 저 둘 중에 나머지 한 명은 지금까지 첼리스트나 아니면 사업가 정 씨가 얘기했었던 4명 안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변호사로 보입니다. 네.
왜 첼리스트하고 정 씨는 4명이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경찰은 왜 그걸 또 첼리스트를 제외한 5명이라고 했을까요?
사업가 정 씨는 이 술자리 참석자 숫자에 대해서 왜 4명인지를 설명하면서 첼리스트의 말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저기 경찰에 가서 처음에 조사를 받을 때 첼리스트가 변호사 입회하에 조사를 받는데 그때 그 술집에 갔을 때 몇 명 있었냐라고 얘기했더니 7명에서 8명 있었다고 얘기를 했다.
아닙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러면 4명이라고 얘기하는데 처음엔 7, 8명이라고 좀 그런단 말이에요.
그거는 무슨 뭐가 있는 듯이 말이죠. 세월이 바뀌면 진실을 얘기한다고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게 질이 안 좋더라고 그 사람이.
자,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4명을 특정을 하지는 저기 누구누구라고 이제 구체적 인적사항까지 특정하지는 않았는데 한 명 한 명씩 제대로 다 얘기를 거론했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7, 8명이 아니고 4명이라고 이분도 얘기를 했고 첼리스트도 4명이라고 했어요.
4명이다. 네. 네.
다만 이제 첼리스트는 그 사업가 정 씨가 제일 나중에 왔다고 얘기를 했고 이분은 첼리스트가 제일 나중에 왔다. 그리고 서로 최초로 만난 장소를 첼리스트는 술집, 사업가 정 씨는 고깃집, 그리고 경찰의 수사 기록은 술집에서 첼리스트를 만난 걸로 뒤죽박죽 엉망입니다.
네.
서로 지금 말이 안 맞고 이거 어떻게 정리하실 거예요 도대체?
네. 술자리 참석한 사람을 아무리 뭐 장소나 참석했던 사람들은 메뉴까지는 기억을 못할 수 있어요.
응? 네.
그런데 누구랑 같이 먹은지는 기억을 하죠.
네.
대부분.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오늘 그 국회에 출석하면서 별로 표정도 좋지 않고 그랬다는데 이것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닌가.
네. 네.
도대체 1년 동안 경찰은 수사해가지고 말이야. 여기 그 동석했던 사람하고 그 이빨 하나 제대로 못 맞추나. 그래서 저기 뉴탐사한테 저 나를 저렇게
거짓말장애로.
거짓말쟁이로 지금 만드나.
네.
자, 그리고 동백 아가씨하고 사랑투 얘기도 경찰 조서에 쓰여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송치경찰서에. 저기 보시면은 3시간 술자리 돈 입금 받은 것도 나오고, 사실은 손님들로부터 신청곡을 받아 동백 아가씨 사랑투를 연주한 것임에도 손님들이 이제 신청곡을 했다는 거죠.
음, 어, 음, 음, 음.
그런데 대통령인 피해자 윤석열 법무부 장관인 피해자 한동훈으로부터 연주 신청을 받아 연주한 것처럼 거짓말했다.
한동훈. 네.
그랬죠.
저 뭐 대통령인 피해자를 저기 그 가려준다고 윤땡열이 뭡니까 도대체 저건. <laughs> 어? 참 저것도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예, 여기서 경찰은 첼리스트가 손님들로부터 신청곡을 받아서 노래하면서 놀았다.
네.
이렇게 지금 이제 기재하고 있죠.
자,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TK에 갔죠.
음. 네.
TK에 가서 실제로 종업원과 대화를 했던 바로 그 사실, 그거를 경찰이 간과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여기 또 하나의 허점 들어보시죠.
근데 아무리 봐도 내가 보기에 무슨 첼로를 키면서 노래 부르고 이럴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은데. 노래를 부르긴 불러요, 손님들 와서.
아니요, 연주만. 선생님, 음악 선생님 연주 들어요.
손님들한테 마이크를 주고 그런 건.
아, 아니요. 손님들 마이크 좀 문제.
네, 여기 뭐 종업원이 여기에 <laughs> 손님들한테 뭐 손님들이 마이크를 쥐고 또 노래를 부른다는 얘기를 하니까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에이 그러잖아요.
그럼 경찰이 한 번도 안 가본 건가요?
그런 데가 아니라. 음?
저기를? 네.
글쎄요, 우리 보고 그 TK 내부도 살펴보지 않고 안에 있는 사람들 만나서 인터뷰도 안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작 경찰이 실제로 TK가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제대로 조사를 해봤는지 좀 의문입니다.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사실은 손님들로부터 신청곡을 받아 동백 아가씨 사랑투를 연주했다라고 지금 경찰이 조사 결과를 저렇게 써놨어요.
예. 저 첼로 연주할 공간 자체가 안 돼요.
네.
아, 그리고 뭐 한 1m 정도 바로 그 옆 테이블에 어떤 이 무대하고 한 1m 정도나 떨어져 있을까요? 거기에 첼로를 키면서 누군가 그 손님이 노래를 부른다고 생각해봐요.
아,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예? 그게 뭐 고 일행들만 그 술집에 있었으면 모르는데 그 술집은 그래도 테이블이 4, 5 테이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가라오케 주점도 아니고 가라오케 주점은 그나마 칸막이에서 방음시설까지 하잖아요. 각 방방에 옆방에 잘 노래도 안 들리고 트여진 테이블에 4, 5 정도 테이블이에요. 거기서 누가 그걸 마이크를 주고 거기서 노래를 부른답니까? 말이나 되는 소리를 해야죠.
그러니까요. 네.
예.